자, 안녕하세요. 영메이크업샵 박정 원장입니다. 오늘은 윤곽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기초까지 지금 한 상태고요. 어, 오늘은 클리오 파운데이션을 이용해서 어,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한 번만 펌핑을 하고요. 바로 좀 빨리 할 수 있게 이건 삼십삼 호 스틱 파운데이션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명암을 주고 싶은 부위에다가 먼저 여기다 이렇게 한번 주고요. 저는 광대가 조금 나와서 광대 여기 옆에다가 먼저 이렇게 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아까 짠 파운데이션을 섞어서 이 위에다가 그라데이션을 해줄게요. 삼십삼 호를 가장자리에다 먼저 두고요. 그리고 이십일 호를 그 위에다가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게 해주고요. 좀 깨끗한 면을 이용해서요. 반대쪽으로. 그 다음에 눈 아래를 이렇게 두들겨 줄게요. 여기랑 연결을 지을 수 있게 해주세요. 여기는 아까 어두운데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건 두 개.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조금 덜어서 이거 이렇게 한 번을 해도 커버하고 싶은 부위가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 처음부터 많은 양을 해서 커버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처음에는 그냥 베이스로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얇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준 다음에요. 컨실러 있잖아요. 음, 컨실러를 이용해서 내가 커버하고 싶은 부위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다음에 컨실러로 이렇게 두들겨 주세요. 저는 이렇게 영상을 올릴 때, 어, 거의 이렇게 나눠서 하죠. 뭐 피부면 피부, 아니면 아이 메이크업이면 아이 메이크업 이렇게 나눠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실 때 이렇게 나눠서 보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지금은 피부 표현이고 오늘의 피부 표현은 윤곽이에요. 그래서 좀 갸름해 보이거나 아니면 사진 촬영을 하고 싶으실 때 사용하시면 좋으실 거예요. 윤곽도 여러 가지 윤곽이 있는데 오늘은 좀 스피드하게 할 수 있는 윤곽. 이렇게 한 다음에요. 다시 이걸로 여기를 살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보이시나요? 여기가 살짝 이렇게 여기도 그러니까 스폰지 하나로 이렇게 다 얼굴을 갸름하게 보이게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살짝 갸름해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살짝 갸름해 보일 수 있게, 대신 여기는 하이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약간 밝아 보여야 돼요. 근데 또 너무 밝게 하면은 따로 놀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파운데이션을 올려주면서 여기는 살짝 어두워 보일 수 있게 해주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는 블러셔를 이용해서, 크림 블러셔를 이용해서 크림 블러셔를 이용해서요. 두 가지를, 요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섞어서 이렇게 섞어서 깨끗한 면으로 돌려서 이렇게 블러셔 느낌을 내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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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러셔까지 해보고요. 그런 다음에 살짝 여기를 밝게 느낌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컨실러를 조금만 짜서요. 여기다가 연결을 해주시면은 조금 좋아요.
내가 커버하고 싶은 부위를 한 번만 더. 전 여기 다크가 있어서 여기도 다크를 살짝 커버를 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아까 크림 했던 부분과 다크와 같이 커버가 되거든요. 여기도 다크와 그리고 블러셔 했던 부분을 연결할 수 있게 살짝 이렇게 연결을 해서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피부 표현까지 됐습니다.